현재 갑진년 원숭이띠, 쥐띠, 용띠 분들 2025년 을사년의 삼재가 끝나는데요. 3년 동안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이와 같이 을사년에 들어오는 이 삼재인 돼지띠, 토끼띠, 양띠인 분들은 미리 들어오는 삼재를 풀어놓으시면은, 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.
선생님, 을사년 띠별 운세에 대해서 저번에 알려주셨었는데 이번 을사년 삼재에 들어갈 띠와 삼재에 미리 대처해야 될 방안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. 현재 갑진년 원숭이띠, 쥐띠, 용띠 분들 2025년 을사년에 삼재가 끝나는데요. 3년 동안 고생들 많으셨습니다. 삼재는 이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항상 좋은 일과 나쁜 일들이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항상 3년 동안 마음을 놓을 수 없고요. 또 올해 삼재가 끝난다고 해도 항상 삼재가 끝난 해 그 다음에 생일달까지 조심해야 됩니다. 또 반면에 삼재가 일찍 끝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 동지가 넘어가면서 이 삼재가 나가는 분들이 계십니다. 동짓날 삼재가 끝나는 분들, 나가는 분들은 본인들의 운이 좋아서 이 동짓날 삼재가 나가는 게 아니에요. 삼재가 들기 전년도 이 동짓날에 삼재풀이를 하신 분들은 내년에 삼재가 나가는 원숭이띠, 쥐띠, 용띠 분들 중에 동짓날에 삼재팔난 풀이와 액운액살을 풀어내신 분들, 그분들은 이번 12월 21일 날 동짓날 삼재풀이를 하면은 이 삼재가 나가는 겁니다. 이와 같이 을사년에 들어오는 이 삼재인 돼지띠, 토끼띠, 양띠인 분들은 동짓날 미리 들어오는 삼재를 풀어놓으시면은 이 복삼재로 바꿀 수 있습니다. 무방비 상태로 미리 삼재를 풀어내지 않는다면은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삼재팔난에 노출될 수밖에 없어요. 특히 아홉수와 삼재가 겹치는 분들이 이 39살 정묘생, 59살 정미생, 79살 정해생 분들 특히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분들 미리 삼재를 꼭 풀어내야 해요. 아홉수도 감당하기 힘든데 삼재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이 우환을 풀어내셔야 됩니다. 본인의 운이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라 하더라도 삼재팔난은 그냥 지나가지 않아요. 여러분들이 민간요법으로 삼재를 풀어낼 수는 없어요. 을사년에 삼재가 들어오는 돼지띠, 토끼띠, 양띠분들 미리미리 대처하실 수 있는 방법이 동짓날 이 삼재풀이 액운액살 막는 게 대처법입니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 이번에 저도 이 삼재에 들어가는 토끼띠라서 이번 동짓날 이 삼재팔난 조심하도록 한번 행사에 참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꼭 풀어내시고 3년 동안 편안하게 생활하신 게 낫죠.
네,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.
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